예, 주주분들 기다리던 소식이 탕탕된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지금 최근에 머스크랑 아, 트럼프 거의 마지막으로 이제 같이 나왔던 기분 좋은 한때의 <laughs> 영상을 보고 계신데 최신 영상이라 그냥 넣어봤습니다. 어쨌든 주주분들 기다렸던 소식이 아, 드디어 탕탕 됐죠. 네. 정부 효율부 맡았던 이제 머스크가 완전히 절연을 확정 지었네요. 임기 종료된 건데요. 그 한 이 주 사이죠. 경영 전념에 대한 의지를 뭐 실적 이후 컨콜에서나 이야기를 해왔어서 뭐 이 사실 자체만으로 어 뭐 엄청 놀랍지는 않지만요. 어쨌든 이렇게 확정이 되었다라는 점. 어, 최근에 아, 또 그런 게 계속 있었어요. 어, 테슬라 주주들이 어, 물론 이제 소수 주주들입니다. 뭐 삼십이억 주 중에 전체 중에 칠백구십만 주 정도 가진 그렇게 이런 주주 단체라고 할까요? 거기서 어, 계속 머스크가 테슬라 위기를 외면을 하고 있다. 그래서 머스크가 어, 상주 근무 시간을 어, 최소 사십 시간으로 해야 된다. 그런 외침이 계속 지속됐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보다 중요한 게 유월, 아주 제가 이제 테슬라 미래 전략의 전환점, 이렇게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 분기점이 될 수 있을까라고 써놨는데, 이제 머스크가 거듭 강조하고 나선 부분이죠. 거듭 강조하고 나선 부분 그 중에 하나, 아, 운전점 로보택시 요 영업을 다음 달 중순부터 가시화 될 것 같아서 요 부분 이제 주목하시는 투자분들이 가장 많으신 것 같습니다. 유월 십일이라고 어제 나왔는데 뭐 테슬라 쪽에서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그 날짜를 확인을 하진 않았다고 하는데 일단 유월 중순쯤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오스틴에서. 자, 메타 보겠습니다. 메타, 요, 미국 국방기술 스타트업 안두릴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랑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다시 한번 좀, 어, 근데 이제 국방 플러스 에이아이 약간 요런 키워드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두 회사가 무엇 하냐면요. 미국 군용 웨어러블 장비를 공동 개발을 한다고 해요. 장비 이름은 이글아이고, 아, 이제 이글아이를 통해서 무엇을 하느냐. 요 병사, 군 병사의 청각, 시각 능력을 좀 강화하는 센서를, 아, 탑재를 해서, 아, 수 킬로미터 밖에서도 드론을 탐지할 수도 있고, 뭐, 목표물을, 어, 이렇게 잘 안 보이는 목표물을 탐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거 이러한 감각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이제 적용한 그런 웨어러블 장비를 공동 개발을 하는 겁니다. 이슈 자체만으로도 좀 흥미로운데, 아, 이 마크 저커버그랑 음, 요 안두릴 창업자 팔머 럭키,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더 주목이 되더라고요. 아, 이 팔머 럭키라는 사람이 오큘러스 브이알을 창업을 해서 이천십사 년에 아, 페이스북에 삼조 원 정도의 매각을 한 인물이더라고요. 그래서 매각하고 나서도 페이스북에 있으면서 브이알 부문장 맡으면서 브이알 부분 기술 개발을 주도를 했었는데, 이 두 사람이 이제 틀어졌던 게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때 이제 트럼프, 아, 지지 논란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그 논란이 좀 커지면서, 어, 저커버그가 럭키를 해고를 했었었거든요. 해임을 했었었는데 팔 년 만에, 팔 년 맞죠? 네, 십육 년부터 한 팔, 구 년 만에, 아, 다시 이 팔머 럭키 이 사람이랑 마크 저커버그가 손을 잡게 된 겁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어, 아군도 없고 그런가 봐요. 네, 어쨌든 이 두 회사, 예, 안두릴과 메타, 아, 어, 미 육군 일억 달러 규모 계약 입찰에도 공동 참여를 했다라고 하고요. 앞으로도 뭐 웨어러블 헤드셋 개발 뭐 등등 이런 웨어러블 장비들 같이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소식도 하나 전해드리면 이 메타의 에이아이 챗봇이죠. 메타 에이아이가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십억 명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사용자가 이십억 명 아직까지 그 각 플랫폼별로요. 어, 아직까지 갈 길은 있지만 그래도 아, 의미 있는 숫자다 이런 식으로 저커버그가 직접 얘기를 하고 나섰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어, 이제 유료화 모델 어떻게 이제 접목을 할지 구상 중이다. 뭐 구독형 모델, 모델 같은 거 어떻게 이제 서, 설계해 나갈지 뭐 이런 부분이 관건이 되겠지요. 자, 메타 소식 봤고요. 예, 예, 시작이 됐네요. 아, 포추님 잠시 나가셨다가 아, 이제 계좌, 예, 포트 관리하시고 다시 재입장하셨나 보다. 예, 저희 잠깐만요. 영상 보면서 알파벳, 구글의 소식과 애플 소식은 짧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이요. 유튜브 쇼츠에, 어, 구글 렌즈 기능을 도입을 한대요. 제가 그래서 요거 소식 보면서 순차적으로 전 세계 적용된다고 해서 해봤는데 저는 아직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쇼츠 보는 중에 뭐 렌즈 이렇게 클릭을 하면, 어, 뭐 요 사물, 그 쇼츠에 나온 사물이나 장소를 실시간으로 이제 검색이 연동이 되는데, 어, 이거를 그 장소에 대한 정보나 그 물품에 대한 정보 같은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틱톡이나 인스타에서는 이런 게 아직 없는 거라서 이걸 우리가 좀 다르게 한다, 약간 이런 의미이고, 제 생각에는 이제 유튜브 그 쇼핑 쪽도 많이 확대를 하고 있으니까 쇼핑이나 커머스 쪽에도 이거 이제 뭔가 같이 연동해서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확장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좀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애플은요. 어, 지금 영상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건가요? 아, 네. 예. 애플이 운영체제 이름 바꾼다는데 이거 별로 크게 뭐 다룰 얘기는 아니어서 짧게만 말씀드립니다. 그 아이오에스 막 십팔 점 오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십구 이렇게. 근데 그걸 이제 연도, 출시 연도 반영을 해서 뭐 아이오에스 이십육, 아이오에스 이십칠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더 문제는 아, 최근에 그 시리도 전면 개편한다고 하고 그래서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발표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건데 게임 센터도 게임 앱으로, 게임으로 아예 개편을 한다고 하고 그러죠. 여러 소프트웨어들, 아, 혁신에 몰두를 하고 있구나. 뒤처진 만큼 어떻게 빨리 따라갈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있구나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문제는 지금, 아, 트럼프와 팀쿡, 어, 관세에 대한 변수를 고민을 굉장히 크게 안고 있죠. 어, 지금 머스크 트럼프, 뭐 젠슨황 트럼프, 뭐 이건 지난 이슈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스마트폰 관세 때문에 머스크와, 아, 트럼프와 팀쿡의 관계가 좀 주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위기를 어찌 헤쳐나갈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엠 세븐 내용은 여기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